이것은 인류가 불을 발견한 것보다 더 중대한 사건이다. 구글의 씨이오 순다르 피차이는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에서는 차가운 경고음이 들립니다. 역사상 가장 비싼 신기루가 될 것이다. 수조 원의 자본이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고 주식시장은 에이아이라는 글자만 붙으면 이성을 잃고 폭등합니다. 우리는 지금 혁명의 입구에 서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역대급 거품의 꼭대기에 서 있는 것일까요? 챗지피티가 써준 보고서에 감탄하면서도 내 일자리가 사라질까 두려워하는 이 기묘한 공존의 시대. 오늘 우리는 에이아이는 거품일까? 라는 질문에 대한 가장 객관적이고 날카로운 해답을 찾아 떠납니다. 좋아요의 엄지와 구독의 검지는 열정으로 이어집니다. 에이아이가 골드러시와 같다고요? 그렇다면 과거 골드러시처럼 황금을 캐는 사람이 아닌 곡괭이와 청바지를 파는 자들이 지배하는 세상이 될까요? 천팔백사십 년대 미국 캘리포니아 금광을 찾아 수만 명이 몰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정작 떼돈을 번 사람은 금을 캔 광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튼튼한 청바지 리바이스를 팔고 곡괭이와 삽을 판 상인들이었죠. 지금의 에이아이 열풍도 놀라울 만큼 닮아 있습니다. 과거와 마찬가지로 이십일 세기의 곡괭이와 삽은 에이치비엠과 지피유입니다. 현재 에이아이라는 금광에서 가장 확실하게 돈을 쓸어 담는 곳은 인프라 기업들입니다. 엔비디아는 에이아이의 두뇌라 불리는 지피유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독점하며 실체가 있는 엄청난 이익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티에스엠씨는 고대역폭 메모리인 에이치비엠과 초미세 파운드리 공정을 없어서 못 파는 수준입니다. 쉬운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음식 맛이 기가 막힌 맛집을 에이아이 서비스라고 하고 식재료와 불판을 반도체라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가 좋아하는 맛집이 잘 될지 안 될지 고민하는 사이 그 맛집의 식재료와 불판을 공급하는 업자는 이미 건물을 올리고 있는 셈입니다. 이 단계의 성장은 거품이라기보다 인프라 구축이라는 실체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우리의 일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진짜 체감형 혁명이라고 할 수 있죠. 과거의 기술 발전이 기업용 메인프레임에 머물렀다면 지금의 에이아이는 우리 손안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번역과 요약을 하는 업무는 획기적입니다. 보통 열 시간 걸리던 해외 리서치가 오 분 만에 끝납니다. 창작의 대중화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그림을 못 그려도 코딩을 몰라도 내 아이디어를 결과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에이, 그냥 재미 아냐?
라고 묻는 분들께 데이터는 말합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에이아이 도입으로 향후 십 년간 전 세계 지디피가 칠 퍼센트, 약 칠조 달러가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생산성 혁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환멸의 계곡이라며 비관적으로 에이아이를 보는 시각이 있을까요? 왜 거품이라 부를까요? 거대한 데이터 센터의 전력, 소모량 그래프와 수익성 지표의 붉은색 숫자가 이를 대변합니다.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깊은 법입니다. 최근 시장에는 에이아이 무용론과 거품론이 급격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그 근거 또한 명확합니다. 바로 수익성의 장벽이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말합니다. 돈은 언제 벌 건데? 가장 큰 문제는 막대한 투자 대비 초라한 수익입니다. 에이아이 투자에는 천문학적 비용이 들어갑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등 빅테크들이 에이아이 인프라에 쏟아붓는 돈은 연간 수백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유료 구독 서비스로 벌어들이는 돈은 아직 그 발끝에도 미치지 못합니다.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은 기술의 성숙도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도구로 가트너가 개발했으며 오 단계로 기술 도입부터 성숙까지의 기대 변화를 나타냅니다. 간단히 정리하면 첫째는 신기술이 등장해 주목받는 단계입니다. 둘째는 기대가 과도하게 부풀어 오르는 단계입니다. 셋째는 현실적 한계로 관심이 급감하는 단계입니다. 넷째는 적용 사례가 늘고 이해도가 높아지는 단계입니다. 다섯째는 상용화되어 경제적 가치가 입증되는 단계입니다. 지금 에이아이 기술은 부풀려진 기대의 정점으로 두 번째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모든 신기술은 기대 정점을 지나 환멸의 계곡에 빠집니다. 우리는 지금 그 계곡의 입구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것을 극복하고 적용되는 분야가 많아지면서 보편적인 이해도가 높아져 일반화되는 긍정적 전망도 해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에너지와 환경의 역설을 극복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챗지피티 한 문장을 만드는데 구글 검색보다 열 배 많은 전기가 소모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 세계 전력 소모량의 상당 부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집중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전력이 부족하면 에이아이의 발전도 멈춥니다. 인프라를 지탱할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순간 에이아이 성장은 물리적 한계에 부딪히며 거품이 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번쯤 고민해보고 넘어갈 사안이 있습니다. 과연 인간과 에이아이의 기묘한 공생이 이득만 있을까? 라는 내용입니다. 기술의 발전은 언제나 인류에게 편리함과 소외라는 양면을 선물합니다. 일자리의 종말인가, 진화인가 라는 주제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과거 산업혁명이 육체노동자를 대체했다면 에이아이 혁명은 고학력 전문직, 예를 들어 변호사, 작가, 프로그래머 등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도구로 사용하는 인간이 독보적인 성과를 냅니다. 과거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계산기가 처음 나왔을 때 수학 교육은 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인간은 더 복잡하고 고차원적인 공식을 연구하기 시작했죠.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는 평균 수준의 능력을 무료로 제공하지만 탁월한 통찰력은 여전히 인간의 영역입니다. 하나 더 고민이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발전으로 가짜가 판치는 상황입니다. 대표적으로 딥페이크와 할루시네이션이 있지요. 이는 신뢰의 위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목소리와 얼굴을 복제한 보이스피싱, 선거를 교란하는 가짜 뉴스가 범람합니다. 에이아이가 그럴듯하게 거짓말을 하는 할루시네이션이라 불리는 환각 현상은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 상황이 있지만 분명 에이아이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것은 투자자들에게 기회라는 뜻이지요. 어떻게든 에이아이 타겟을 설정해야 합니다. 거품을 두려워하며 도망만 갈 것인가? 아니면 그 안에서 진짜 보석을 찾을 것인가? 일반인을 위한 에이아이 투자 삼 단계 로드맵을 제시합니다. 일 단계는 인프라인 하드웨어와 에너지 분야입니다. 여기는 가장 확실한 실적이 나오는 곳입니다. 반도체로 지피유는 엔비디아, 에이치비엠은 에스케이하이닉스, 파운드리는 티에스엠씨 같은 기업입니다. 전력망과 관련돼 투자처로는 에이아이를 돌릴 전기를 공급하는 전력 설비, 구리, 원자력 관련 기업들입니다. 최근 빅테크들이 원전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단계는 응용 단계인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분야입니다. 거품이 꺼져도 살아남을 진짜를 골라야 합니다. 특정 기술이나 플랫폼을 대중적으로 성공시키는 결정적 역할을 하는 응용 프로그램인 킬러 앱을 만드는 회사나 보안에 에이아이를 접목한 기업들처럼 기존 고객층이 확실한 기업이 유리합니다. 빅테크 기업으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등 거대 자본과 데이터를 가진 포식자들은 거품 붕괴 후 시장을 독식할 가능성이 큽니다. 삼 단계는 가장 현명한 방법으로 적립식 지수 투자입니다. 어떤 종목이 제이의 엔비디아가 될지 맞추는 것은 전문가들도 어렵습니다. 결국 방향만 있고 정확한 길을 모를 때에는 나스닥 백 큐큐큐나 글로벌 반도체 이티에프 에스오엑스엑스에 매월 일정 금액을 적립식으로 투자하십시오. 개별 종목의 거품이 터져도 인류가 에이아이 시대로 나아가는 거대한 방향성에는 안정적으로 올라탈 수 있습니다. 거품이 걷힌 자리에 서서도 미래를 피울 수 있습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의 튤립 거품은 아무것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천 년대 닷컴 버블은 수많은 기업을 무너뜨렸지만 그 폐허 속에서 구글, 아마존, 넷플릭스라는 실체를 남겨 세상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에이아이도 그 과정을 밟을 것입니다. 지금의 광기는 언젠가 차갑게 식을 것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투자는 고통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품이 걷힌 그 자리에는 인류의 지능이 수만 배로 증폭되어 암을 정복하고 우주를 개척하는 새로운 문명의 실체가 서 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는 거품일까요? 네, 거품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거품은 인류라는 엔진이 미래를 향해 전력 질주하며 만들어내는 뜨거운 열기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거품의 유무가 아니라 당신이 이 기술을 어떻게 이해하고 활용하여 당신만의 가치를 만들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혁명의 파도 위에서 당신의 내일을 설계하십시오. 에이아이가 거품을 넘어 혁명이 될 때까지 당신은 어디에 서 있겠습니까?